안녕하세요. 남친과 크게 싸우게 되면서 많은 생각이 드는 하루네요. 해서 조언을 얻고자 글을 써봅니다. 우선 저는 30대 초반이고 남친은 40대 중반으로 9년째 긴 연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둘 다 비혼주의이고 가치관이 맞아 합의하에 같이 살고 있어요. 정식적으로 도장 쾅쾅 부부는 아니지만 양가 부모님과 서로 다 뵌 상태이고 가끔 전화로도 안부 인사 정도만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이건 각 집에서도 오케이한 상황이고요. 만나는 동안 싸움도 어떠한 문제도 없었는데 이번에 남자 측 부친께서 돌아가시게 되면서 트러블이 생겼습니다. 돌아가시기 직전 부친께서 위독하다 하셔서 새벽에 급하게 6시간 거리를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남친은 아버지의 임종을 지키게 되었고 저는 직계가족 관계가 아니기에 들어갈 수 없다 하여 응급실 문 앞에서 자리를 지키고 있었고요. 이후 장례식까지 장남인 남친과 함께 큰 며느리 역할을 하며 도맡아 일했습니다. 오시는 조문객들, 친척분들께 인사하랴 일하랴 정신이 하나도 없는 상태라 그런지 어느새 저는 남친의 아내가 될 사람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남친이 나이가 있는지라 주변 분들이 왜 장가 안 가냐는 소리를 자꾸만 해대시니 그냥 저를 처될 사람이라고 소개를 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처음 겪는 일들이라 많이 생소했지만 장례 절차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배울 수 있는 또 하나의 과정이었습니다. 제가 많은 나이가 아니라서 가족, 친지들 중에 장례를 치른 적이 없었거든요. 결혼도 하지 않을 거면서 왜 거기서 일을 도맡아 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같이 산 세월이 있었기에 정식 부부가 아님에도 그 사람에게 도리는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어쩌다 한 번씩 보는 어머님께도 좋은 인상을 남기고 싶기도 했었고 친척분들에게도 좋은 인상으로 남고 싶었습니다. 그 후로도 사무제, 49제에 이어 중간에 끼어있던 명절까지 가서 일을 도왔습니다. 큰일은 아니었지만 홀어머니가 되셨으니 음식이며 유품 정리며 집 정리까지 다 도와드렸었죠.
절대 뭔가를 바라고 한 건 아니었고 그저 이 정도면 내 할 도리는 다 했다 생각했었네요. 저는 이전부터 남친의 재정 상태에 대해 크게 관여하거나 궁금해한 적 또한 없었습니다. 이번 일로 아버지가 많이 남기고 가셨다는 이야기도 듣게 되었지만 이 또한 별 생각이 없었고요. 어차피 내 것이 아니었기에 궁금하지도 않았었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남친과 제가 직장이 같은 곳이에요. 그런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 유산 문제로 남친이 자리를 비우는 날이 종종 있어서 그런지 동료들에게도 유산 상속이 크다는 소문이 난 상태더라고요. 그런 소문이 들릴 때마다 저한테 와서 좋겠다. 그래도 뭐라도 해주지 않겠어? 하고 말합니다. 주변 분들 3명 중 한두 명꼴로 이런 소리를 해대는데 처음 한두 번이야. 에이, 그게 뭐 내 돈이야? 하고 말했었죠. 근데 이 말을 계속 듣다 보니 혼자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실 남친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제가 더 여유로운 편이라 있는 사람이 더 쓰면 된다는 마인드였습니다. 거기다 남친이 자산이 크게 없는 사람이라는 것도 알고 만났던 터라 남들이 이런저런 선물 받고 명품백 받으며 연애한다 할 때도 크게 개의치 않았어요. 그런데 최근 조의금을 다 챙겨서 전부 탕진한 사실을 알게 되었네요. 처음에는 오픈하지 않다가 도박에 전부 탕진하고서는 사실 이 정도 금액을 들고 있었는데 다 탕진했어 하고 오픈하더군요. 해서 그럴 돈 있었으면 나 금이나 하나 해주지 하고 지나가는 말로 말했는데 갑자기 급발진을 하며 뭘 바라고 만날 것 같으면 해줄 수 없으니까 그런 남자한테 가라고 버럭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런 말을 도대체 몇 번이나 하냐고 따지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딱 3번 말했습니다. 코로나가 터지면서 둘 다 힘들어져 생활비를 전부 제가 부담했고 남자 측 주변 지인들에게 제가 대신 돈도 빌려줬습니다. 착용하던 금까지 다 팔아가며 생활비를 충당했고 당시에 빌려줬던 그 돈은 아직도 받지 못한 상태예요. 그 와중에 제 돈을 자잘하게 가져다 쓴 건 받아낼 생각조차 안 했고요.
그리고 조만간 제 생일입니다. 해서 겸사겸사 그만냥 이야기를 했다가 욕만 뒤지게 먹었네요. 금 해주면 나한테 롤렉스 시계 해줄 거야. 왜 먼저 해줄 생각은 안 해? 라고 버럭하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제가 그렇게 큰 요구를 한 건가요? 아무튼 그날 저도 참지 못하고 진짜 비참하다. 여지껏 살면서 뭐 하나 바란 적 없었어. 근데 없을 땐 없어서 못 해줬다 치더라도 있는데도 입 닫고 혼자 다 쓰고 나서 말하는 저희가 뭐야? 하고 따졌습니다. 그렇게 서로 언성이 높아지다가 결국 대판 싸우게 되었고요. 이 싸움이 있고 2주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다가 정말 뜬금없이 너 금 해줄 수 있는 남자 만나라 라는 소리를 하네요. 그냥 없던 일로 하고 지나가려 했었는데 이 말을 듣고 나니 도저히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금 한 냥이라도 받고 헤어지려고요. 제 마인드가 그렇게 쓰레기 마인드인가요? 이렇게 계산적인 놈과 살았다는 게 너무 창피하고 소름입니다. 여기서 딱 그만두고 떠나야겠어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남친 한심 그 자체입니다. 아버지 조의금을 그렇게 탕진한다고요. 그냥 쓰레기 같은데요. 그리고 회사 사람들도 그걸 아는 거면 쓰니 남친이 말하고 다닌 거 아닌가요? 허세 있고 의리 없는 인간이네요. 근데 쓰니도 거기서 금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버지 조의금을 그렇게 쓰면 안 되는 걸 알려줘야지 무슨 금을 해줄지 이러고 있나요? 앞에 본인이 얼만큼 잘했는지 나열한 걸 보니 생색내는 타입인 것 같네요. 손뼉도 마주쳐야 나는 겁니다. 두 번째, 30대 중반 남자가 어린 여자를 만나 9년간 사용하다 여유가 생기니 차버리는 그림으로 보입니다. 9년이면 쓰니가 20대 초반이었을 텐데 결혼관도 정립되지 않을 나이에 비혼주의니 가치관이 맞니 그런 게 있었겠습니까? 그저 어린 나이에 30 중반 남친에게 낚여서 세뇌된 게 머리에 박힌 거겠죠. 그렇게 오늘까지 끌려온 거고요. 지금 금 한 돈이 문제입니까? 님이 생활비며 빌려주며 쓴 돈이 더 많을 텐데 그거 받아낼 수 있어요? 절대 못 받을 겁니다. 그리고 유산이 많으면 뭐하나요? 얼마 안 있어 다 탕진할 놈인데. 그냥 헤어지고 열심히 사세요. 아직 30대인 지금이라도 다 잊고 잘 되는 게 남는 겁니다.
9년 동안 좋았던 기억은 잊고 쓰레기로만 기억하세요. 그게 그놈의 실체가 맞으니까요. 추가합니다. 하루 만에 정말 많은 댓글들이 달려서 놀랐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댓글들 하나하나 읽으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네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멍청했었는지 정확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일이 있기 한참 전부터 이 사람은 나에게 그렇게 크게 애착이 없구나 하는 걸 머리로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만나온 시간이 길다 보니 인정하고 싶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게 이번 일로 터져버린 거고요. 무엇보다 그 큰 돈을 전부 도박으로 탕진했다는 부분에 대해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댓글들 말씀대로 이제 정리할 때가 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9년 동안 지속해온 관계인지라 모자르듯이 확 끊어낼 순 없겠지만 지금부터 차근차근 헤어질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우선 집에 있는 물건부터 하나씩 빼면서 정리를 해야겠어요. 조언 주신 말씀대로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간 내서 진심 어린 조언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속물이 아니라 순진하고 멍청한 겁니다. 속물은 애초에 그렇게 나이든 남자를 만나지도 저런 남자에게 선물 하나 못 받고 같이 살아주지도 않아요. 무엇보다 그렇게 살면서 생활비 되는 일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속물은 뭐 아무나 하나요? 속물 욕먹이지 마세요. 그래도 헤어지기로 마음먹으셨다 하니 결정 잘하셨네요. 다만 시간 어쩌고 세월 어쩌고 하면서 질질 끌지 마시고 당장 짐 챙겨서 나오세요. 두 번째, 이건 다른 의미로 그 사세네요. 잠깐만 봐도 어질어질합니다. 서류 깨끗할 때 빨리 정리하고 떠나요. 그 남자는 본인 수중에 몇십억이 있더라도 본인만을 위해서 쓰지 님을 위해서 쓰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님한테 그런 집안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모르세 할 것 같고요. 다른 걸 다 제쳐놓고 보더라도 그 나이 먹고 조의금으로 들어온 돈으로 도박이요. 천천히 말고 총알같이 빨리 튀어나오세요.
세 번째, 사실혼 기준이 서로 양가의 왕래를 하냐 아니냐의 기준으로 보는데 저 정도면 사실혼이잖아요. 시간 끌지 말고 불똥 튀기 전에 빨리 도망이나 가세요. 도박으로 날린 게 가벼워 보여요. 나이 많은 아저씨 만나면서 인생 날아가기 싫으면 빨리 짐 빼세요. 님 집이면 내쫓고 님도 바로 이사 가시고요. 도박은 손발이 잘려도 기어가서 합니다. 아마 조의금뿐만 아니라 님한테 거짓말하고 많이 날렸을 거예요. 대출 땡겨서 다 해먹었을 거고. 이거 진짜 심각합니다. 속물이건 뭐건 간에 당장 나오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